반갑습니다, 여러분. 2021학년도 대수능 6월 모의평가 수학 가형의 총평을 맡은 저는 수학 영역 강사 심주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땠습니까? 뭐 이런 질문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한테 좀 어떻게 다가갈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말이 일단 그냥 형식적으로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아니고 예전의 학생들과는 다른 환경 속에서 정말 이렇게 어려운 시험을 치러냈다라는 거에 대해서 많은 격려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작년처럼 일상적인 상황에서 6월 모평을 봤다라고 한다면 잘 봤네 못 봤네 이런 얘기도 한번 던져볼 것 같지만 지금은 상황이 상황이 아니잖아요. 이 코로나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뭐 온라인 개학이라는 것도 해봤고 개학 연기만도 벌써 4번을 했었고 재수하는 학원 학생들도 마음 편하게 가서 공부하고 있다라는 게 좀 잘 안 되고 좀 싱숭생숭한 이런 시간들을 보냈던 친구들도 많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어쨌든 그런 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은 나름대로 준비를 하셨고 그리고 6월 모의평가를 오늘 치렀죠. 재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경험한 시험이 지금까지는 전국연합 학력평가밖에 없었습니다. 평가원에서 주관하는 수능과 동일한 기관에서 출제한 평가원 시험, 모의평가, 이게 처음이셨을 겁니다. 여러분들 어땠어요 오늘? 재학생들 문제가 좀 이렇게 깔끔한 느낌이 안 드십니까? 뭔가 막 지저분할 것 같고 막 이렇게 계산이 복잡할 것 같고 이런 느낌보다 뭔가 탁탁탁탁 마저 떨어진다라는 느낌을 혹시나 받지는 않으셨나요? 아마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부를 하면서도 이제 이런 시험 유형에 익숙해지셔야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친구들 뭐 재학생이든 재수생이든 정말 많이 고생하셨다라는 점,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하지만 또 본질로 와서 여러분들한테 또 얘기 안 할 수 없잖아요. 어떻게 출제됐는지 잠깐 살펴본다면요. 요번 6월 모의평가는 전범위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수학 1에서 12문항이 나왔고요. 미적분에서 10문항, 확률 통계에서 8문항이 나왔습니다. 지금 미출제된 단원은 3단원, 미적분에서 적분이 빠져 있고요. 확률과 통계에 통계가 빠져 있습니다. 아마도 이게 9월 모의평가 때 전범위로 갈 때 11문항, 11문항, 8문항의 배치, 아니면 12문항, 10문항, 8문항의 배치, 확률과 통계는 한 8문항이 될 거고 아무래도 미적분이 조금 더 강화되는 그런 시험으로 앞으로 9월 수능 이렇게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총 배점으로 본다면 지금 수학 1이 39점을 차지하고 있고요. 33점, 그다음 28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100점 만점이죠. 그리고 단원별로 고루 나왔어요. 5문항, 삼각함수가 조금 덜 나왔죠. 근데 이 삼각함수가 결국 보면 우리 이 미분과 결합되는 문제가 많거든요. 예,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어떤 식을 만들고 극한을 구해야 되는 문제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두 문항 나왔더라고 할지라도 어차피 여기서 삼각함수가 걸쳐지는 부분이 그런 부분을 고려하고 있는 게 아닌가. 단순한 그냥 삼각함수의 문제는 쉽게 가고, 예, 얘는 미분 아니면 극한, 함수의 극한과 연결시켜서 식을 만들어서 극한을 구하는 그와 같은 문제로도 연결이 되고 있다. 다른 단원 보면 4, 5문항이 아주 형평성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삼각함수가 약화된 게 아니고 수학 1의 삼각함수보다는 미적분에서의 삼각함수의 극한, 미분 이런 것들을 좀 더 강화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이 포커스가 아닐까요? 삼각함수 쉽게 나와 이게 아니고 여기에서 삼각함수보다는 미적분에서의 삼각함수로 강화돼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포커스로 잡아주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3점짜리 배점, 4점짜리 배점 뭐 이렇게 많이 되어 있지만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오늘 시험에서의 이런 분포도, 그다음에 문항수 이런 걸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가장 어려운 문제는 제가 볼 때 30번 오답률 순위요. 율 순위를 본다면 30번이 제일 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이 20번. 아니 객관식인데도 어려운 문제였다라는 거죠. 뭔지 알죠? 예, 등비급수 문제요. 등비급수, 예, 도형 문제 있잖아요. 예. 그래서 넓이가 잘 안 구해지셨죠? 첫 번째 넓이가. 예, 그리고 공비도 잘 안 보였을 거고요. 그 다음에 난이도로 본다면 28번. 예. 이게 이제 삼각함수 극한이잖아요. 함수, 예, 극한. 예, 요거에 관련된 문제. 요게 오답률 베스트 3. 그 다음 하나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제가 볼 때 29번.
9번. 어려운 건 아니었지만 그걸 꼼꼼하게 센다, 그리고 그 집중력 있게 덧셈을 해나간다, 이런 게 쉽지는 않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가 분석한 바로는 요 네 문항이 여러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문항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등급 컷에 대해서는 제가 잘 언급하지 않을게요. 작년에 등급 컷을 보면 6월이나 9월 달에는 1등급 컷은 두 문항까지가 1등급 컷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2등급 컷은 네 문항까지를 2등급 컷으로 보셔야 되지만 수능 때는 1등급 두 문항, 3등급 세 문항, 네 문항 틀려도 2등급을 보장받지 못하는 상황이 펼쳐졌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6월 달이고 반수생 들어와 있고 이래서 사실 뭐 두 문항, 네 문항 정도까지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은 해보고 있지만 어찌됐든 여러분들 그렇다고 해서 어디까지나 제 추론입니다. 뭐 낙심하지 말고 아, 나 너무 못 봤네 이런 생각보다는 못 봤다라는 생각보다는 자기 반성 이게 아니고 이걸 통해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해야지 점수를 올리고 내 목표를 이룰 수 있을까? 여기에 여러분들이 포커스를 맞춰서 학습 계획을 잡고 꾸준하게 실천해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의 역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정말 제가 가식 1도 안 섞고요. 오늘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던 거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 우리가 그 학교 정말 가고 싶다, 공부하고 싶다 이런 간절함을 가졌던 순간도 있잖아요. 그런 간절함을 이제 우리 실천으로 옮겨보는 거예요. 나한테 주어진 시간, 오늘 수능이 168일 남았습니다. 이 남은 시간 정말 최선을 다한다면 분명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목표 이룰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 가지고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들의 목표 꼭 이루시길 저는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학영역의 심석이었습니다.